자, 지금 보이시는 진영은 한 시 데카르트 선수 프로토스 진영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진영은 일곱 시 체크 선수의 테란 진영이고요. 본진에서 barracks를 올라가고 있고, 데카르트 선수는 앞마당 쪽에 전진해서 게이트웨이를 지으면서 혹시나 모를 상대의 더블, barrack 더블이라든지 생더블이라든지 테란의 그런 특유의 강하고 사기적인 빌드를 한번 막아보겠다라는 움직임을 가져가지고 있고요. 하지만 체크 선수는 그와 발을 맞춰가지고 상대가 혹시 모를 전진 게이트나 그런 거에 대비해서 본진에서 안전하게 barracks 지어주면서 팩더블 준비하고 있는 것 같죠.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어, 체크 선수는 센터에 에스씨브이 보내면서 센터에 혹시 전진 게이트가 있는지 확인해주는 모습이고요. 안전하게 팩더블 가져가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어, 데카르트 선수도 지금 본진 팩더블이구나 인, 인지를 했고요. 어, 지금 본진 팩더블 보고 바로 게이트 더블, 저그전하는 것처럼 게이트 더블 가져가지고 있는 데카르트 선수고, 이제 가스 올라가주면서 테크 올라가 주겠죠. zealot을 하나 정도 찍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zealot 달려오고 있고요. 자, zealot 뛰는 거 봤고, 아, 지금 체크 선수는 상대방의 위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다음 프로토스의 움직임이 어떤 건지 잘 모르고 있고요. 지금 센터만 보고 왔기 때문에 지금 one zealot 들어오고 있고 투 마린, 삼 마린까지 찍어주면서 이거는 지금 데카 선수가 어느 정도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어, 질 뻔 하다가 다시 땡내, 아 뭐야, 게이트 더블 가져가주면서 유리한 면을 점령한 것 같고요. 이게 지금 체크 선수가 막 서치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아, zealot 압박 오는구나, 이건 초반에 뭔가 승부가 있겠다라고 착각을 불러일으킬 만한 현재 서치 상황이라서 어, 데카르 선수가 초반에 많은 유리한 이점을, 빌드상 이점을 가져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자, 현재 스코어 삼 대 일로 제이디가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데카르 선수도 본진 two gate 올라가 주면서 빌드상에서 많이 유리한 점을 가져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마사불체가 그 한 세트 더 따라가면서 삼 대 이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에결까지 볼 수 있을지 좀 귀추가 주목되는 어, 상황입니다. 본진에서 아, 지금 벙커까지 지어주고 있는 체크 선수, 이렇게 되면 조금 아, 이거 봤기 때문에 아, 속으로 아차 싶을 거예요. 이게 지금 zealot이 봤기 때문에 그 생더블이라고 생각 안 하고 이 게이트 더블 했구나 라고 생각이 들 것 같고요. 사업 돌려주고 있는 데카 선수고, 아, 지금 vulture가 들어왔어요. 이거 손해 만회해야 되는데, 손해를 만회해야 되는데 vulture가 지금 아, 영킬. 이 vulture로 어느 정도 승부를 봤어야 되는데 데카 선수의 환상적인 데카르식 probe 비비기로 vulture를 끊어줬고, 지금 벙커까지 지어준 체크 선수는 자원상에서 굉장히 불리한 점을 가져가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다음 넥스트 스텝을 어떻게 가져가 줄지 조금 확인해 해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아둔 올라가주면서 데카르트 하면 다크 템플러, 다크 템플러 하면 데카르트 선수죠.
철학자 스타일 프로토스 데카르트 선수 또 Dark Templar 가주면서, 데카르트 선수 Dark Templar 굉장히 좋아하죠. Vulture 한 마리 빠져나갔는데 이 Vulture가 어떠한 크랙 역할을 가져가주면서 체크 선수에게 강한 이점을 가져다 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이건 지금 mine up을 돌리고 있는 건가요? Mine up 돌리고 있는 거겠죠. 자, mine up이 완성이 되었고요. 몰래 멀티 체크하는지 확인하고 주고 있는 어, 체크 선수고, 지금 이거는 데카 선수 어떤 스텝 보여줄지, 이거 지금 어, Dark Templar 짓나요? Templar Archive 아직 안 짓고, Templar Archive 지어주면서 지금 Arbiter까지 연계를 해준다면은 데카 선수 굉장히 좋아 보이는 현재 상황입니다. 지금 테란이 앞마당이 지금 많이 늦었기 때문에 프로토스에 비해서 프로토스 이미 지금 자원을 많이 먹은 상태고 테란보다 훨씬 빨리 앞마당을 먹었고요. 어, 지금 이 Vulture까지 잡혀주게 되면서 드라가 사업이 됐기 때문에 Vulture 간단하게 잡아줬고, 이쪽에 심시티 해주면서 삼육이 멀티 가져가지고 있는 데카르트 선수, 초반 그 빌드의 이점을 내가 충분히 더 유지하겠다, 굳히겠다는 그런 듯한 움직임의 삼멀티 모션이죠. 그러면서 데카르트 선수 이건 지금 Stargate 올라가주면서 빠른 Arbiter로 승부를 보겠다. No robo Arbiter로 승부를 내가 한번 보겠다. 상대방의 삼 탱 오 탱 찌르기도 Dark Templar와 함께 막아주고 하면서 그 위기를 넘기면서 Nexus 삼 렙 가져가주면서 한번 경기 운영을 해보겠다라는 듯한 움직임의 데카르트 선수고요. 아, 게이트 더블했기 때문에 자원적인 풍족함은 테란보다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조금 더 좋아 보이고, 투질 삼드라 그 센터 지나가주면서 테란 앞마당 쪽으로 이동해주면서 압박을 가지고 주고 있, 가져가주고 있는 모습인데, 아무래도 마인의 압박이 있다 보니까 다시 한번 뒤로 빼주고 있는 데카르트 선수고요. 지금 two Vulture 돌려주고 있는 체크 선수고, 체크 선수도 지금 Vulture 최대한 돌려주면서 빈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알 깨주면서 병력 진출 원활하게 준비해주고 있는 체크 선수고, 데카 선수는 이미 지금 Arbiter Tribunal 올라가 주면서 빠른 Arbiter로 테란을 한번 흔들어 보겠다. 아직 게이트 두 개고요. 게이트 두 개에서 Arbiter 올라가주면서 삼 Nexus까지 가져가주고 있는 데카르트 선수기 때문에 지금 테란이 이걸 본다면은 좀 마음이 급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테란은 본진의 터렛까지 지어주면서 지금 혹시나 모를 프로토스의 Reaver라든지 Dark Templar라든지 그런 걸 확인, 어 지금 마인에 Dark Templar 한 마리 잡히면서 아, 제가 말이 많아서 물 좀 마셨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위해 중계하고 있고, 아, 지금 dropship? 이거 지금 starport가 밑에 있었군요. dropship 준비해주면서 이거 크랙인데요. 이거 지금 아, 네 마리 떨어지면서 아, 이쪽에 심시티가 조금 어, 이거 지금 아, 아, 막아주면서 심시티 막아주는 센스. 이게 지금 마인이 어, 아, 지금 observer가 없기 때문에 dragoon으로 어, 마인 제거해주면서 어, 마인 제거 좋아요. 생각보다 이쪽에 pylon을 지어주면서 아, 근데 이쪽 들어가준다면 어, 다시 한번 지우고 데카 선수, 아, 데카르트 선수 반응 굉장히 좋고요. 생각보다 피해를 많이 입을 거라 생각했는데 피해가 많이 없었어요. 데카 선수 이쪽에 pylon 센스, 그 다음에 dropship이 올라가 주니까 다시 한번 없애면서 아, 근데 이쪽에서 다시 한번 dragoon 배치하면서 이거 지금 이거 지금 잡아내나요? 이거 잡아내나요? 아, 이거 지금 dropship 잡힌다면 조금 아쉬워 보이고요. 아, dropship 잡혔고요. vulture까지 잡히면서 이렇게 되면은 아, pylon 러쉬까지 이렇게 되면은 프로토스가 더할 나위 없이 어느 정도 좋은 상황이다라고 손익계산서 두들겨 보니까 계산기에 나오는 그런 모습이고요. 체크 선수는 조금 불리하게, 좀 더 불리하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바로 이거 command 지어서 됐는데 또 pylon 견제 받았고요. 지금 아, 이제 포지 지어주고 로보틱스가 없어요. 로보틱스 없이 가겠다. No robo fast arbiter로 가지고 있는 체크 선수. 이게 지금 마인으로 살짝 보이겠죠. 병력 전진 배치해주고 있는 체크 선수고 삼 멀티 준비해주고 있는 체크 선수. 지금 이제 호흡을 좀 더 길게 가져가면서 상대방 arbiter를 막아주면서 상대방이 삼 멀티까지 한 걸 봤기 때문에 테란 입장에서는 조금 더 호흡을 길게 가질 필요성이 있고, 그에 맞춰서 체크 선수도 호흡을 길게 가져가주면서 장기전을 바라보고 있고요. 하지만 데카 선수는 이제 arbiter 나오면서 주도권을 좀 더 세게 가져가주면서 리콜이라든지 stasis field라든지 한방싸움이라든지 아니면 본질 노린다든지, 어, 지금 말씀드린 순간 지금 한번 찔러보는 데카 선수 지금 기본 병력이 많기 때문에 노발업 zealot으로 숭숭 들어가지고 있고 삼 탱크밖에 없기 때문에 이쪽에 이건 조금 무리인 것 같은데 그래도 들어가주고 있는 데카르트 선수 본인이 유리한 걸 굉장히 알고 있고, 어, zealot이 바로 됐어요. 말씀드린 순간 zealot 발업되면서 야, 이 기가 막히게 이거 삼룡이 멀티까지 견제해주면서 이거는 데카 선수가 완전히 승기를 많이 가져와주는 모습이고, 데카르트 선수의 환상적인 움직임으로 체크 선수는 아쉽게도 삼 멀티 취소해주면서 이거는 승부가 많이 승부의 추가 기울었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고요. 이쪽에 마인이 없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zealot dragoon이 접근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시스템이었고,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지금 현재 no robo거든요. 노, 로보가 아예 없어요. 지금 이미 arbiter가 한 개 나왔고요. mana는 백이고요. 조금 있으면 삼 멀티도 완성이 되고요.
이 mana가 오십, 백오십이 된다면 본진에 떨어진다면 체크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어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고, 이게 발업 zealot이기 때문에 발업 zealot으로 툭툭 던져가면서 마인 제거해주면서 vulture 없애는 거는 zealot dragoon에겐 큰 어려움이 아니죠. 이쪽에 칠 dragoon 건재하게 버텨주면서 zealot만 툭툭 소모해주면서 탱크를 없애줘가지고 삼 멀티까지 끊어줘 버렸던 체, 아니, 데카르트 선수였고, 체크 선수 이쪽에 확인하면서 다시 한번 삼 멀티 노려줄지 아니면은 팩토리를 더 늘려서 짜내기로 아, 이제 command center 다시 한번 지어주고 있고요. 지금 데카르트 선수는 오늘의 아, 로보틱스 인제 짓고 십일 분 이십구 초 로보틱스 지어주면서 내가 왜 전략의 데카르트 다크의 아버지인지, 나는 다크한다, 고로 존재한다, 철학적인 dark templar 철학자 데카르트 선수의 굉장한 좋은 움직임이었고, 하지만 이쪽에 마인에 dragoon을 잡아먹으면서, 아, 마인과 탱크를 잡아먹으면서 체크 선수도 어느 정도 미세하게나마 점수를 만회해주고 최선을 다해주는 모습인데, 지금 큰일 난 건 프로토스가 열두 시 멀티가 돌아가게 된다면은 멀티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이제서야 삼 멀티를 먹는 테란보다 지금 현재 순간적으로 멀티가 두 개나 더 많아지고 아비터가 두 개가 준비가 되었고 하나는 이미 full mana를 향해서 달려가기 때문에 이게 리콜이 본진에 떨어지든 아니면은 stasis field를 걸고 테란의 삼육이 멀티를 밀어버리든 프로토스에겐 굉장히 다양한 선택지가 있다. 근데 해설자 입장에서 봤을 때 프로토스가 정면을 뚫기보다는 리콜을 통해서 안정적인 승리 발판을 가려, 가져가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굉장히 들고요. 아콘까지 여유있게 뽑아주면서, 아, 근데 지금 뭔지 말씀드린 순간 dropship 왔는데 이 반응 속도 뭔가요? 굉장히 빠르게 빼주면서 데카 선수 와, 막아주고 있는 모습이고, 십이 굉장히 좋아서 dragoon zealot이 와리가리 쭉쭉 들어가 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아, 이거 지금 이게 안 닿나요? 안 닿나요? 안 닿는데, 아, 이거 닿나요? 안 닿나요? 안 닿, 아, 닿겠죠? 아, 그래도 체크 선수도 이걸로 어느 정도 이득을 봐주는 모습이고요. 삼 멀티, 아, 지금 말씀드린 순간 제가 말씀드렸지, 이건 리콜이 올 수밖에 없다. 이건 리콜이 온다면은 체크 선수가 막아내기 굉장히 힘들어 보이고, 리콜, 아, 근데 이거 아비터가 세 마리가 쳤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리콜이 한 방 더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거 지금 얼음땡 가나요? 얼음땡 이쪽에 얼음땡 갈 것 같은 느낌이고요. 이거 다시 한번 리콜 할지 얼음땡을 할지 모르겠는데, 리콜 할지 얼음땡 할지 병력 모아주는 거 보니까 다시 한번 재차 리콜인 것 같고, 이쪽에 면상 리콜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이 병력이 면상 리콜 한 다음에 리콜, 아비, 아콘까지 리콜 되면서 데카 선수 굉장히 전략적이고 뛰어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취지 선언하면서 데카 선수.